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8절 관광교통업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 첫 주가 여러분들 40분 녹화가 되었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미쳤죠? 10분이라는 걸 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가지고 저도 그게 40분 정도 갔는지를 몰랐었어요. 모르고 하다 보니까 그리 됐는데, 굳이 뭐 그러면 이번 주차, 즉 5-2주차를 30분 아닌 뭐 한 20분, 25분으로 자르면 되겠죠? 그럼 보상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맞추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해야 될 것은 관광교통업. 자, 우리 타는 거 많습니다. 구경할 때 많고, 그죠? 교통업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교통이란, 그죠? 활동이 일어나는 수많은 장소들을 연결함으로써 사회에 공헌하기 위해 고안된 서비스, 즉, 사람이나 화물, 그죠? 사람이나 화물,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옮기는 모든 활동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통이란 여기 있죠? 지역 간의 관계를 측정하는 수단, 지리적으로 가장 보편적인 정의는 장소 이동설, 장소 이쪽으로 갔다 저리 갔다 금방. 그래서 우리가 여긴 철도가 있지만은 <laughs> 비행기는, 그죠? 빨리 안전하고 빠르게 옮겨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교통 지리학적 관점은 공간적 거리, 그리고 교통은 인간과 인간, 지역, 그리고 지역과 지역을 연결하는 매개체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 매개체. 그리고 교통 발달이 이루어지는 것, 교통 발달이 이루어졌던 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개념과 관계를 보면 교통의 개념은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이루어진다. 즉시적. 계속 나옵니다. 이게 우리 관광에서도 나오지만 호텔에서는 더 많이 나옵니다. 호텔에서는 더 많이 나오고, 수요, 그죠? 시간과 공간적, 수요 편제, 그리고 수요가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자본 유효화가 높다. 그리고 일정 지역, 시간, 대상, 즉 독점성이 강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독점성이 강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미시적인 측면에서의 교통기능은 승객과 화물을 일정 시간대 목적지까지 운송하는 것. 그죠? 기본으로 우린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역 범위 확대. 이동이니까 이쪽 지역에서 저쪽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이쪽 지역에서 저쪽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형태들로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지역 중심과 주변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 지역의 고밀도, 그리고 지역 발전 형상, 지역 발전 활성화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동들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네 번째 이렇게 보시면 교통의 개념, 즉 관광자와 관광 목적지, 공간적 시간적으로 연결하는 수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관광자, 관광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대상이고, 정책 및 관광산업 발전에 미치는 관광 시스템의 주요 변수다. 주요 변수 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보시면 밑줄 그어 놓으시면 되겠죠. 관광자가 일상생활을 떠나 반복적이면서도 체계 있고 관광적 가치가 있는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관광자원을 찾아가면서 이루어지는 경제, 사회, 문화적 현상이 내포된 이동행위의 총체다. 그래서 아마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관광의 여행과 관광, 우리가 1장 1절을 시작하면서 이탈성, 체제성, 그죠? 유지, 공간성 해서 제가 앞에 이렇게 관광의 형태를 만들어서 설명드렸던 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그죠? 나야 될 텐데. 안 나면 또 여러분들이 안 나는 사람들이 조금 있어야 제가 또 다음에 사기를 치고 해도 저게 맞는 말인가 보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관광교통의 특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관광교통의 특성. 특성은 뭐냐면 무형재, 그죠? 무형재. 교통은 흔히 적시재 또는 무형재로 불린다. 적시재. 그럼 뭐냐면 그 생산과 소비, 그죠? 그 생산과 소비가 생산과 소비가 다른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보통이지만 교통서비스는 생산되는 순간에 소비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계속 나옵니다. 이게 생산과 그 다음 수요의 편재성. 수요의 편재성은 교통은 기본적으로 휴가기간, 주말, 출퇴근 시간 등 이 특정한 시간에 수요되어서 나타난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떤 봄철, 지금 현재 우리가 엄청 많은 활동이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어야 되고 나가지도 못하고 또 이렇게 사이버로서 교육을 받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 빨리 우리가 체제 이런 걸 잘 지켜서 끝내고 오프라인에서 볼 수 있게끔 하도록 하시죠. 자본의 유효성, 관광수요 시간적 지역적으로 편재하기 때문에 성수기를 제외하고 유효성이 높은 특성을 가진다. 그죠? 그래서 도로, 운반구, 동력이 나는 교통수단 구성하는 세 요소가 있다. 그죠? 그래서 그 요소, 감각, 상각, 고정임금, 고정적 유치, 관리 수선비 등 이런 것들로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실 수가 있다. 다음은 독점성. 그죠? 관광객과 관광자 매개로 수행하고 있고 관광교통은 이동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독점적 성격을 띠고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여행사가 하느냐 또는 어떤 운송수단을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수학여행 갈 때 보면 10대, 12대 버스가 동일한 버스가 줄을 지어서 쭉 가죠. 이런 독점성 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겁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 그죠? 다음은 육상 철도교통, 철도교통. 조지 스티븐슨에 의해서 전기기관차가 발전, 여기까지는 뭐 오래됐으니까 이제 그만하기로 하고, 우리 철도 교통과 관광, 우리나라 걸 이제 한번 보죠. 철도 개요에 보면 우리나라 철도는 1989년 제물포에서 노량진 간 34.2km 경인철도, 아라뱃길이 우선이었다. 그리고 이게 건전한 국내 관광을 산업을 유도하는 주요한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뭐냐? 응? 그리고 뭐냐? 철도를 이용한 관광은 안정, 정시성이 좋아가지고 인기가 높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도는 다른 교통수단에 비해서 신속, 그죠? 한 측면, 항공기 이는 것보다 뭐 대량 선박도 있겠지만은 육상에서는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을 옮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정말로 괜찮은 것이다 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다. 철도. 그리고 두 번째, 고속철도. 고속철도 뭐죠? KTX, 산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고속철도 저기 떼제베 들어오기도 하고 뭐 21세기에 들어와서 우리 국도 고속철도 시대를 맞았습니다. 그죠? 맞았고 경부 고속철도 사업 92년에 시작해서 서울 부산 간 418.7km 있는 고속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부산이 전국의 반나절 생활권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 그래서 아침에 부산에서 KTX 타고 서울 와서 점심 먹고 내려간다. 이게 이전에는 꿈 같은 소리였는데 이제 충분하게 가능하다는 거죠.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연적으로 KTX 다음으로 이전에 제일 우선순위였던 새마을호가 KTX로 밀려나고 점점 점점 한 칸씩 밀려나서 이런 무궁화 열차 등등도 있습니다. 전세버스, 그죠? 전세버스 가보겠습니다. 전세버스 운송업은 뭐냐면 전세버스 운송업이란 운원계통을 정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것을 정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전국을 사업구역으로 정해서 한개 운송계약에 따라 나라에서 정하는 영에 의해서 자동차를 사용하는 우객 운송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운송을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전세 운송법은 법규로서 많이 이루어지는데 이 법은 다음에 우리가 관광 법규 시간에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전세버스 관광상품 형태는 전세버스, 단체관광, 개별, 도시, 연계 교통관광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전세버스, 첫 번째 전세버스, 어디가 MT라든지 OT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 학교나 회사, 기업 이런 친목단체들에서 전세버스를 제공받아서 움직이죠. 그뿐만 아니라 스포츠 행사나 박람회, 쇼핑센터, 관광지 등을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한다. 그리고 단체관광, 단체관광이죠. 전세버스 형태로 우리 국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모든 일정표에 따라 숙박, 식사, 쇼핑, 관광지 등 일정 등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그 포함된 그 안에는 누가 가이드, 투어 인덕트가 있다는 것. 세 번째, 개별 패키지. 회사와 특별한 이벤트나 계절 상품, 유명 관광지 등에서 작은 소규모로 움직일 수 있는 개별 패키지 관광들이 있다. 도시 패키지 관광. 개별 패키지 관광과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도시 내 주요 관광지, 호텔, 음식점, 쇼핑센터 등 운영하면서 운송을 제공합니다. 이게 간혹 여러분들이 다니시다 보면 외국인 관광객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자그마한 버스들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연계 교통관광, 타 교통수단, 항공, 그리고 크루즈, 여객선 등에 연계되어서 하는 것. 아무래도 인천, 부산으로 들어와서 걸어 다닐 수는 없으니까 배가 들어오면 관광객들이 그 전세버스를 타고 움직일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세버스 산업 현황은 전세버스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동차 대여 사업. 자동차 대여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동차 대여 사업의, 즉 렌트카죠. 렌트카. 차를 빌려주는 사업. 크게 렌트카, 차를 빌려주는 사업. 그리고 대여 사업의 특성은 뭐냐면 수단을 크게 철도, 버스, 항공기로 나누고 이것은 자가용 자동차로 자가용만 빌려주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 렌트카 사업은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다. 운송사업은 예, 자동차 운송사업, 항공운송사업은 패스하겠습니다. 항공운송은 뒤에도 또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패스를 하고, 뻥 띄어서 제 9절 카지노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카지노가 뭐냐? 아마 아실 겁니다. 돈 넣고 돈 먹기, 그죠? 운칠기삼, 아마 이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카지노란 gambling, 즉 음악, 쇼, 댄스 등 여러가지 오락시설을 갖춘 연회장을 의미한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gambling과 게이밍 이걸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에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gambling과 게이밍의 차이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지노의 특성, 여타 산업에 비해서 고용 창출 효과가 높다. 고용 창출 효과가 높다. 카지노 딜러들이 월급이 꽤 많습니다. 카지노 딜러들이 월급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카지노의 기본적으로 지금 강원랜드 카지노만 하더라도 한 3, 4천 명 정도 인원이 됩니다. 호텔처럼 365일 연중 무휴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인원이 많다. 전천후 관광 상품이다. 이건 뭐냐? 365일 봄, 여름, 가을, 겨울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전천후 관광 상품이다. 무공해 관광산업이다. 여긴 전기만 있으면 됩니다. 오폐수 화장실에 가서 정리하면 되고, 그죠? 그래서 무공해 관광산업이다. 외래 관광객 소비액을 증가시키고 체류기간을 연장시킨다. 그래서 카지노를 전문으로 해서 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비즈니스를 하고 남는 시간에 카지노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좀 더 카지노에 대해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지노 산업은 경제적 파급 효과가 매우 크다. 엄청 크죠. 강원랜드 지금 여러분들이 한국에 카지노 업장이 17개가 있는데 16개가 외국인들이 들어갈 수 있고 국내국인은 갈 수 없는 곳입니다. 한 군데 강원랜드 정선에 있는 강원랜드 카지노만이 국내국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왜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다고 그러냐면은 16개의 카지노에서 나오는 매출과 강원랜드 한 곳에서 나오는 매출 비교해보면 강원랜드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다.
카지노에 양면성이 있다. 이건 뭐냐? 양면성은 뭐냐면 다른 사람이 있으면 잃는 사람이 있다. 다른 사람이 있으면 잃는 사람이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 이게 카지노의 특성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별, 장수 돌침대 별이 몇 개? 5개. 체크해 놓으세요. 그리고 카지노 산업 발전 과정은 이렇다. 우리나라 최초의 법률은 61년에 제정됐는데 제정된 법률 이름이 뭐냐면 여기입니다. 목표 발행 현상 기타 사행 행위 단속법. 되게 길죠. 이게 우리 단속법에 의해서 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1969년 6월에 개정되어 가지고 70년대 들어서 주요 관광지로 확대되면서 다시 한번 개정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형태로 되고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다. 다음은 카지노 이용객 업체는 보시면 67년에 인천 올림퍼스 호텔의 카지노를 개설했습니다. 근데 지금 올림퍼스 호텔은 카지노를 끝냈습니다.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7년 12월 말 기준 16개 업체가 있고 지역별로는 서울, 부산, 인천, 강원도, 경북, 제주 있는데 내국인이 출입할 수 있는 카지노는 강원랜드 하나가 운영 중이다. 그죠? 운영 중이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 참고하시면 해피 하실 겁니다. 참고하시면 해피 하실 거고, 되셨죠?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카지노 시설 운영 현황에 대해서는 이야기했습니다. 쭉 나누어서 16개소가 외국인 카지노 전용이고 강원랜드 카지노 내국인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카지노 폐가는 61년 목표 발행 현상 기타 사행법으로 의해서 만들어졌다. 허가 관청과 허가 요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수 있고, 또 하나 좀 특이점은 뭐냐면 폐광지역에서 카지노를 허가했다. 이 카지노가 정선에 나오는 것은 이전의 정선은 석탄, 탄광, 석탄을 캐서 생활을 영위하던 데입니다. 생활을 영위하던 데인데 그게 이제는 여의치가 않다. 왜? 여러분들 집에 연탄 보일러 씁니까? 그게 아니죠. 연탄 안 쓴다는 거죠. 연탄 안 쓰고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금 강원도의 석탄을 더 이상 캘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강원도 사람들 감자만 먹고 살 수 있나요? 강원도 감자 옥수수 많죠.
어떻게 감자 옥수수만 먹을까요? 간혹 삼겹살도 먹고 소고기도 먹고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폐광지역, 즉 그 사람들을, 폐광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강원랜드 카지노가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마 한 20분 정도 제가 끌은 것 같아요. 20분 정도 끌은 것 같고, 나중에 여기에서 카지노 영상 하나 보고 하면 25분, 30분 해서 앞서 했던 것으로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5-3에서는 의료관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의료관광은 되게 재밌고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는 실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